안녕하세요. 금주 258일차 타임오너입니다. 오늘은 9월 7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주 즐겁게 잘 하고 계시죠? 지난 영상에서 해장으로 라면을 먹고 자는 것은 숙취해소에 도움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숙취해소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숙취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체내에 남아서 숙취를 유발하게 됩니다. 숙취 해소를 위해서는 아세트알데히드를 빠르게 분해해서 몸속 밖으로 배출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아세트알데히드의 분해를 촉진하는 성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이 많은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한 콩나물국이나 메티오닌 성분이 풍부한 황태국과 북어국, 그리고 타우린이 풍부한 조개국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에는 무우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무우에는 카탈라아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아세트알데히드를 효과적으로 분해해 준다고 합니다. 숙취 해소에 좋은 음식 중에 특히 콩나물국은 가격이 저렴해서 부담이 덜할 뿐만 아니라 수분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가 있어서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해장국으로 사랑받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숙취 해소에 좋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음 앞에서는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적당한 음주가 좋겠지만 음주량의 조절이 힘들다면 금주를 통해서 숙취의 고통에서 평생 해방되는 것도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금주 함께하면 외롭지 않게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금주를 응원합니다.